안녕하십니까. 이름을 짓거나 이름 풀이를 할 때 그 운해본을 사용해야 될지 해례본을 사용해야 될지 요즘 논란이 많은 자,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기로 합니다. 뭐 자신의 그 이름을 바꾸려고 하시는 분이나 뭐 자녀분이나 손자분들 이름을 지으려고 할 때 도움이 되는 자료니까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 이름 지을 때 그 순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자, 이름 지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뭡니까? 자, 일단 사주 분석부터 해가지고요. 어, 필요한 오행이 뭔지, 자, 그런 부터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바로 닥치는 문제가, 어, 과연 그 운해본을 사용해야 될지 해례본을 사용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좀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의 그 성씨하고 상생이 되는 한글의 첫 글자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첫 글자와 또 상생이 되는 두 번째 글자도 어, 선택을 해야 되겠죠. 선택된 이름을 자신의 그 사주에서 필요한 오행으로 한자를 선택하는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한자 선택을 한 그 글자들이 원형이정에 맞는 수의 배열인지 또 고민을 좀 해야 되겠죠. 자, 원형이정에 맞는다는 것도 상당히 좀 깐깐합니다. 수작업을 하려면은 뭐 한도 끝도 없는 작업이 또 이 작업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름의 성씨하고 이름 획수가 모두 다 그 음, 음이거나 양이 아닌 음양이 좀 조화되는, 예를 들어서 성씨가 뭐 김씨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김씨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죠. 그죠? 요 팔획인데 요런 게 음수가 되겠고요. 이름의 그 성씨하고 이름 첫자, 끝자가 그 모두 음수가 되거나 양수가 되지는 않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그 모든 글자가 횡파나 종파가 되지 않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요 김씨 같으면 어떻습니까? 상하로 나누기는 조금 힘들죠. 요거를 사람 인자하고 밑으로 나누기는 조금 힘듭니다. 여기는 같은, 같은 한 글자로 봐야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박씨는 어떻습니까? 요렇게 나누면은 여기는 나무 목자고, 그죠? 여기는 나무 목자죠. 여기는 전복자입니다. 요런 식으로 이름의 성씨하고 이름의 그 모든 글자들이 전부 다 옆으로 쪼개지거나 또 아니면은 아니 이씨 같으면 요렇게 생겼죠. 그죠? 요렇게 생겼으니까 여기는 나무 목자, 여기는 아들 자자죠. 그죠? 요런 식으로 상하로 석자가 다 상하로 쪼개지거나 또 이름의 석자가 전부 다 이렇게 옆으로 쪼개지거나 하진 않아야 되는 이야기죠. 어느 한자라도 안 쪼개지거나 반대쪽으로 쪼개지는 그런 게 있어야 서로 어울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불용문자. 지금 현재는 그 불용문자를 뭐 그렇게 따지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불용문자를 또 따지실 분들은 따지시니까 뭐 복복자 같은 이런 글자들, 자, 이런 글자들은 어, 뜻이 너무 좋아가지고 뭐 옛날에 그 양반들이나 아니면 그 왕실에서 뭐 자기들만 사용하기 위해 가지고 다른 사람들 사용하지 못하게 했다, 뭐 그런 말도 있는데, 아무튼 이 불용문자 자신의 그 의사대로 사용할지 말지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뜻이 나쁜 문자는 반드시 좀 피하는 게 낫겠죠. 뜻이 나쁜 문자는 사주 플러스의 그 한자 사전에서는 플러스에서 일방적으로 조금 그 뜻이 나쁘다 해가지고 좀 분류해 놓은 거니까 자신이 판단하셔야 될 겁니다. 뜻이 나쁜 문자는 조금 빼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그 작명하는 순서나 방법 한번 알아봤고요. 이 부분은 그 훈민정음 해례본입니다. 해례본 같으면은 훈민정음이 그 천사백사십삼 년 창제돼 가지고 그때 그 중국의 속국처럼 살 때 아닙니까? 중국을 뭐 상전으로 받들던 자 그런 시대니까 모든 글자나 문화가 중국의 영향을 지독하게 좀 받는 자 그런 시기다 보니까 그 한글을 만들어 놓고도 그 밖으로 공표하지 못하고 천사백사십삼 년에 창제돼 가지고 스물여덟 자를 만들었죠. 스물여덟 자를 만들어 가지고 임금하고 몇몇 신하들만 서로 자료를 공유하고 있는 자 그런 속에서 천사백사십육 년 한 이 년간 준비 작업을 거쳐 가지고 집현전 학자들이 훈민정음의 해례본을 만듭니다. 이 해례본이 훈민정음의 그 한글 스물여덟 자를 설명해 놓은 한자본으로 보시면 됩니다. 저 여기 보시면 그렇게 돼 있죠. 여기 뭐 기역 하나 해놔놓고 그 기역에 대한 설명 이렇게 쭉 한자로 이렇게 토를 달아 놓은 겁니다. 그때 당시로는 뭐 있는 글자라고는 한자밖에 없으니까요. 한글은 뭐 막 만들어 놨으니까 그걸 누가 읽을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래서 이 한글을 써놔놓고 그 한글에 대한 설명을 한자로 이렇게 적어 놓은 것이 해례본입니다. 이 해례본 서문에는 그 국지염, 이호중국, 뭐 여문자, 불상유통 뭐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 자 그런 서문으로 해가지고 안동에서 해례본이 발견됐고요. 또 이천팔 년에 상주에서 발견돼 가지고 지금 현재는 그 훈민정음 해례본이 그 세계문화유산과 국보로 지정돼 가지고 보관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부분은 그 훈민정음의 언해본입니다. 이 언해본 같으면은 그 아까 그 해례본을 이렇게 언문으로, 언문이라는 건 좀 쉬운 글자, 요즘 말하면 우리 한글이죠, 그죠? 한글로 이렇게 번역해 놓은 것이 언해본입니다. 이 언해본 같은 경우에는 그 천사백사십육 년 세조 오 년입니다. 만들어진 것이라고 하는데 그 전에 이미 만들었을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어, 세조 때 만들어진 것이 현재 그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운 거 있죠, 그죠? 나란 말씀이 중국에 달아 뭐 이런 게 있죠, 그죠? 자, 그 부분이 이 언해본에서 나온 그 부분을 어, 따놓은 거라고 합니다. 운해본으로 인해 가지고 그 일반인들이 어느 정도 좀 익혀지게 되고 쭉 알려지게 됐는데 천오백사 년 그 연산군 십 년입니다. 그때 그 어떤 사람이 그 왕의 폭정을 알리는 투서를 이 언문으로 작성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그 연산군이 한글 금지령을 내리게 되고 한글을 사용하는 사람들한테는 참수형을 뭐 처하는 그런 중벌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 해례본도 사라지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그 사건이 있고 난 바로 다음 다음 해인가 중종 반정이 일어나 가지고 연산군이 물러나고요. 천오백십칠 년 중종 십이 년에 최세진은 사람이 해례본의 필사본을 참고했지만은 그 해례본의 그 발음오행을 배제하고 명리학의 발음오행을 따로 완성했다고 합니다. 아마 그때 최세진이 봤을 때는 해례본의 음령오행이 조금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 후에 천칠백오십 년 영조 이십육 년입니다. 신경준이 의해 가지고 훈민정음 운해본이 그 논문 형태로 발표되게 됩니다. 논문 형태로 발표된 훈민정음 운해본이 필사본으로 전해지다가 천구백삼십팔 년 조선어학회에서 단행본으로 발행돼 가지고 정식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되고요. 그때부터 우리나라 그 작명계에서는 대부분 그 운해본을 따르는 자 그런 실정입니다. 천구백사십 년에 그 안동과 이천팔 년에 그 상주에서 그 해례본을 발견되다 보니까 애당초 그 창제할 때 만들어진 해례본을 따라 가지고 음령오행을 바꿔야 된다, 뭐 이런 이견들이 대두되기 시작해 가지고 지금 현재의 그 작명계에서는 운해본을 추종하는 작명학자들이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애당초 그 세종 때 만들어진 그 해례본을 어, 따라야 된다 해가지고 그쪽으로 그 작명을 하시는 분들이 한 이십 퍼센트 이내가 된다고 합니다. 자, 요게 운해본의 그 이미지고요. 그러면 운해본하고 해례본의 그 근본적인 차이가 뭐냐면은 요 부분입니다. 자, 목은 어떻습니까? 아음이라 가지고 어금니 소리, 기역, 키역 요렇게 돼 있는 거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 화음은 설음이라 가지고 혀소리입니다. 자, 니은, 디귿, 리을, 티귿 역시 똑같죠, 그죠? 근데 문제는 이 토오행하고 수오행이 문제가 됩니다. 이 토오행 같은 경우에는 운해본에서는 후음이라고 해서 목구멍 소리로 보는데 해례본에서는 순음으로 입술 소리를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운해본에서는 토행을 이형 혀을 보는데 해례본에서는 미음, 비읍, 피읍을 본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금오행은 똑같습니다. 치음, 입소리죠, 그죠? 시엇, 지엇, 치엇은 똑같고요. 예, 이 수오행도 그 운해본에서는 순음으로 보는데 그 해례본에서는 후음으로 목구멍 소리를 본다는 이야기죠. 그래가지고 운해본에서는 수오행을 미음, 비읍, 피읍으로 보는데 해례본에서는 이형 히읗으로 본다는 이야기죠. 이런 식으로 그 토행과 수행이 서로 다르다 보니까 작명할 때는 상당히 좀 혼선이 오죠, 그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이름을 함부로 지어가지고 연습할 수도 없는 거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현재는 좀 혼선이 되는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그 어느 쪽을 선택해야 될지가 가장 관심사가 될 수도 있겠는데, 그 운해본은 그 한자의 음을 고려해 가지고 한글 자음을 오행으로 분류한 거고요. 해례본 같은 경우에는 순수한 한글 자체를 가지고 오행으로 분류한 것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자가 들어가는 이름을 지을 때는 운해본을 따르는 것이 적당하고, 순수한 한글만 가지고 이름을 작명할 때는 뭐 해례본도 괜찮다, 뭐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그 천오백십칠 년 그 최세진이 그 해례본의 발음오행을 모두 배제하고 명리학의 음령오행을 변경한 것은 뭐 그때도 신경준이 운해본을 발표하기 이전부터 이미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었느냐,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주플러스에서는 그 사람의 일생을 통해 가장 영향을 주게 되는 자, 그런 부분이 이름인데, 그 어느 개인을 두고 실험을 할 수 있는 자, 그런 상태도 아닐 테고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작명을 하고 또 그 작명 결과에 따라 가지고 가장 무난하게 여겨지는 그 운해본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개인의 그 소신과 또 주관에 따라 가지고 어, 나는 그 운해본보다는 해례본이 맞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어, 플러스 작명에서는 해례본과 운해본을 어, 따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두었습니다. 그 작명을 시작할 때 그 운해본을 선택할지 해례본을 선택할지, 자, 그런 옵션도 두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잠깐 한번 볼까요? 자, 이 부분이 그 플러스 작명 부분입니다. 작명 부분에서 보시면은 이름 짓기 여기 있죠, 그죠? 자, 여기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자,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쭉 내리시면은 어, 자신의 그 사주팔자 이렇게 입력하는 난이 있고요. 입력 이렇게 하시면은 자, 이렇게 사주팔자가 나오게 되겠고, 요 부분에서, 그죠? 요 부분에서 보시면은 한글 발음을 해례본으로 적용할지 아니면 운해본으로 적용할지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하시면 어떻습니까? 해례본에 맞게끔 음령오행이 작명이 될 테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은 운해본에 맞게끔 어, 작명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부분은 그 작명을 완료한 예시 자료입니다. 어, 작명을 완료하고 나서 끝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그 전체적인 평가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사주팔자고요. 이 사주팔자의 분석을 해가지고 용의신은 뭐 화목이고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현재가 박민서죠, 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뭡니까? 여기 박씨죠, 그죠? 여기 박씨, 여기 민, 자, 이렇게 쓴데 여기 획수가 요게 육 획, 여기 십오 획, 여기 십 획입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음이고 요거는 양음, 이런 식으로 음, 양, 음 이런 식으로 다 같은 음이 아니고 다 같은 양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조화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조화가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음령오행은 어떻습니까? 여기가 박이니까, 그죠? 여기가 박씨니까 여기가 수죠, 그죠? 수. 미음, 비읍, 피읍이 그 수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미음도 수고, 수와 수는 물은 물끼리 잘 어울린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 금생수죠, 그죠? 이렇게 상생이 되니까 이 부분은 상당히 좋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고요. 이 자원오행 같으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용희신이 이렇게 화목으로 돼 있죠, 그죠? 이렇게 화목으로 돼 있는데 추가로 선택한 자, 그 글자가 이렇게 화목으로 좋은 글자라 가지고 여기 보시면 사주와의 조화가 상당히 좋다. 만점이 삼백 점입니다. 자, 그런 식으로 될 것 같고요. 이 불용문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복복자 같은 거, 그죠? 이렇게 보시면은 어, 복복자 같은 경우에 어, 복 있는 글자니까 굉장히 좋은 글자죠, 그죠? 이런 글자들 어, 지나치게 뜻이 좋거나 사람 인체를 상징하거나 이렇게 특별한 글자들은 그 불용문자로 불리는 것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 글자들이 있는지 없는지 따지는 건데, 지금 현재로서는 통상적으로 그 작명계에서는 불용문자는 따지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본인의 그 주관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불이문자 같은 경우에는 그 뜻이 좋지 않는 글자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놀랄경 뭐 이런 것들, 자꾸 놀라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런 것들 뜻이 안 좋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사주 플러스에서 일방적으로 분류하는 겁니다. 본인의 주관에 따라 가지고 사용 여부를 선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분파가 여기 돼 있죠, 그죠? 이 분파가 보시면은 여기 박씨 같으면은 요렇게 쪼개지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좌우로 쪼개지니까 글자 석자가 전부 다 좌우로 쪼개지면은 요걸 횡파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상하로 쪼개지는 거 어떤 게 있습니까? 만약에 그 이시 같으면 이렇게, 그죠? 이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건 뭡니까? 여기가 나무 목자고 여기는 아들 자자죠, 그죠? 이렇게 상하로 쪼개지는데 모든 글자가 다 쪼개지면은 요거는 종파라고 그러고요. 옆으로 이렇게 전부 다 쪼개지면은 횡파라고 그럽니다. 이렇게 상하로 쪼개지면은 윗사람이나 아랫사람 덕이 좀 없어 가지고 뭐 리더가 되거나 사회에서 그 출세하기가 조금 힘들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이렇게 글자 석자가 다 그 파에 속하면은 박씨 같으면 이렇게가 옆으로 쪼개지니까 자기하고 똑같은 높이잖아요, 그죠? 어, 자신과 위치가 같은 친구, 동료, 뭐 형제 자매 간에 우애나 우정이 없어 가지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좀 받기 힘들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것이 횡파고요. 그 횡파, 종파, 여기는 어떻습니까? 여기는 횡파가 되는데 여기는 종파가 되죠. 이것도 종파가 되고 이렇게 종파와 횡파가 이렇게 섞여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섞여 있어야 분파에 해당되지 않는다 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요게, 요것도 만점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이 원형이정 같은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이 원격은, 자, 여기 성씨를 기본으로 본다면은요, 성씨를 좀 먼 거, 요 두 자를 합한 글자 어떻습니까? 십 획하고 십오 획이니까 이십오 획이죠.
요 이십오 획이 원격이 됩니다. 요 원격이 요게 좋은 수리냐 하는 이야기죠. 요 두 개 더한 글자가. 요 형격은 성씨하고 이름의 첫자 판 요 수리 스물한 획이죠. 그죠? 요 더하면 요게 좋은 글자냐. 옛날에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스물한 획이 보시면 이렇게 둘형격이죠. 그죠? 리더가 돼가지고 뭐 가정에서도 그 남편하고 좀 불화가 심하고 또 사회에서도 조금 문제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 이십일 획은 여자들한테는 안 쓴다고 그랬는데 현재는 어떻습니까? 뭐 여자들도 오히려 뭐 남자들보다 더 윗자리에 가가지고 대통령까지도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 시대니까 지금 현재는 그 여자들이라고 해가지고 특별하게 수리를 제한을 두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 입격 같은 경우에는 그 좀 떨어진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뿌린 요 박하고 좀 떨어진 글자, 요 글자의 합, 요렇게 합이 자, 십육 획이라는 이야기죠. 요 육 획하고 요 십 획 더하면 십육 획이죠. 그죠? 요 두 개 더하는 요 수리가 이렇게 좋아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 정격은 모든 글자 획수의 합입니다. 요 십육 획하고 십오 획하고 십 획하고 전부 다 더하면은 삼십일 획인데 그 숫자에 이 합이 좋은 수리에 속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현재 보시면 천사백 점 만점에 이렇게 천사백 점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는 것이 사주플러스에서 작명을 할 때 사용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오늘 그 주제인 운해본을 사용할지 아니면은 해례본을 사용할지는 본인이 배운 그 학파나 학술에 따라 가지고 어, 자신의 그 소신대로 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사주플러스의 그 작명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어, 자신의 이름을 개명하거나 뭐 자녀분이나 손자분들 어, 이름을 지을 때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겠고 또 실제로 또 사용해 보시면은 와, 이름 짓기 참 쉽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으니까 잘 챙겨 두셨다가 참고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